회사가 역삼 쪽에 있지 않으세요?
어, 그랬었어요.
네.
예전에. 어, 어떻게 하세요?
네, 제가 역삼 쪽에서 많이 뵀는데 정말 다섯 분이 다 아름답더라고요.
세상에.
그 이 다섯 분의 아름다운 여성분들 때문에 분위기가 후끈 달아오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멤버분들 각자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어, 안녕하세요. 저는 스피카의 리더 김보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스피카의 김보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피카의 미의 정점 박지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피카의 양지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피카의 떠오르는 매력 덩어리 박나래입니다.
나 그냥 노예.
자, 요즘에 스 오케이, 좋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자, 요즘 스피카가 대세인데요. 요즘 인- 인기 어때요? 실감하시나요? 누가 뭐 대충. 예.
네, 완전 실감하고 있어요. 정말 쉴 틈 없이 바쁜 나날을 보내고도 너무 행복해요.
이제 많이 알아주시고.
감사해요.
어,
아, 그렇군요. 앞으로도 많은 활동 부탁드리겠습니다. 끝으로 군포 시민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한마음 체육대, 체육대? 네, 맞죠? 한마음 체육. 네, 저희가 이렇게 공연을 하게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 영광이고요. 굉장히 저희 호응도 많이 해주시고 같이 즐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끝까지 저희 함께 즐겨요.
그래요. 자, 무조건 좋죠, 그죠? 아, 그래요. 요즘에 어린, 어린 우리 친구들이 제일 좋아할 시기니까 지금 막 즐기고 또 집에 돌아가서는 공부 열심히 하고 스피커 많이 사랑해주세요. 자, 그러면 다음 노래 스피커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스피커 박수 한번 주세요. 네.